다음은 삼천포 토크입니다.
네.
김동률과 나얼 전여친에 대한 미련 음악으로 풀다.
이게 전여친에 대한 미련 이제 음악으로 풀었단 거죠. 예.
네, 아니, 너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내가 페북에 샀는데 첫 번째.
네.
김동률은 김소연, 나얼은 한혜진.
그렇지.
네. 이게 사실 나얼이랑 한혜진이랑 사귀었던 거는 다 알잖아.
그리고 한 8년 사귀었다고 했으니까, 예.
9년 사귀었어, 9년. 네. 다 알죠.
9년인가, 예. 그렇죠. 연예계에 조금이라도 관심 있는 사람은 그 정도는 다 알죠.
그러니까 한혜진이 해피투게더 나와서도 얘기했고 나얼에 대한 에피소드 했었고 얘기를 했었고 힐링캠프 할 때도 사귀었던 것 같아.
맞아요.
예, 맨 마지막에는 이제 결국에 이제 기성용이랑 결혼하려고 이제 헤어졌는데,
결국 마지막에 결혼한 건 기성용이었어.
예, 나얼이랑 한혜진은 이제 아주 오래됐죠. 오래된 커플이고 커플이었고 그게 유명했죠. 많이 알려졌고 본인도 그걸 방송 예능에 나와가지고 이제 얘기할 정도로.
맞아요. 네.
근데 김동률이랑 김소연이랑 사귄 거는 수면 위가 있고 수면 아래가 있다면 수면 아래에선 다 알았어.
네.
다 알았고 팬들도 다 알았고 사실상 이제 그 암묵적인 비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아, 네. 김소연.
그러니까 공공연한 비밀이라 그러지, 그렇지?
네. 그렇죠.
공공연한 비밀 같은 느낌?
네.
본인도 인정해. 근데 그거를 이제 무슨 뭐 예능, 어차피 이 사람 예능 막 나오지도 않고 이러니까
김동률은 진짜, 맞아. 예능 진짜 안 나오지.
뭐 예능에 나오거나 뭐 요즘에 나얼 같은 경우에는 뭐 눈물무한이 가끔 이제 와이드, 그러니까 풀 샷으로 나오더라고.
네.
나오더라고.
그러니까 이 윤하늘 씨나 이제 김동률 씨랑 방송을 막 잘 출연하는 사람 아니에요.
아예 안 하는 사람이죠.
네.
그러니까 잘도 아니야.
옛날에 뭐 김동률은 그 김동률의 뽀이라고 MBC에서 뭐 이소라의 프로포즈 비슷한 거 하긴 했어요.
그러니까 김동률 프로 재밌게 봤는데 그거는 이제 자기 얘기를 하는 프로그램 아니고 그냥 약간 음악 얘기하는 음악 그 게스트에 대한 얘기하는 그런 음악 프로그램 하긴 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음악 얘기하는
방송은 아예 안 나온 건 아니었어요.
그렇죠.
나얼이야말로 아예 안 나왔지.
그렇지.
놀면 뭐하니만 나왔는데 놀면 뭐하니도 그것도 풀 샷으로만 나오더라고. MSG 연예인 할 때.
맞아요.
어쨌든 김동률도 김소연이랑 대략 7년을 사귀었대. 예, 네, 그렇습니다.
많이 사귀었네.
근데 김동률은 김소연이랑, 김소연 아시죠? 그 아이리스도 나오고 이번에 펜트하우스 이상우랑 결혼했잖아요.
펜트하우스 있고 최근에 이제 구미호전 나왔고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김동률과 오래 사귀었던 김소연은 배우 이상우랑 결혼을 했죠.
맞아요.
그 다음에 이제 나얼이랑 오래 사귀었던 한혜진은 바로 기성용이랑 결혼했죠.
예. 기성용. 예. 예.
근데 나얼 한혜진 같은 경우에는 텀이 너무 적었어. 헤어지자마자 바로 사귀고 바로 결혼. 그러니까 세븐이랑 박한별이 오래 사귀었는데 세븐이 이제 안마 없어 뭐 이런 게 있었잖아. 그 어려워지고 제대하고 나서 헤어졌다가 바로 이제 그 박한별도 누구랑 유인석이랑 결혼하고, 유인석 맞나?
비밀스러운 일 때문에. 예. 박한별이 그러니까 누구 뭐 홀딩스 대표랑 하잖아.
걔 유인석 아니야? 그러니까 어쨌든 다른 남자랑 결혼하고, 근데 세븐도 이다희랑 사귀어가지고 와, 세븐 진짜 와 이게 기술이 좋다.
맞나? 예. 네. 그지. 그랬어. 맞아요.
진짜 어떻게 그렇게 너무 좋은 이쁘고 되게 잘 나가는 여자 배우들을
속된 말로 이제 여자 후리는 기술 자체는 진짜 최고다.
그렇게 말하면서 그렇고, 그러니까 여자를 유혹하는 기술이 어쨌든 매력이 있어 세븐이 보니까.
네. 맞아요. 이게 여자들이 참 호감을 가지는 그런 사람이다.
어쨌든 김소연은 그 김소연, 그러니까 김동률은 김소연이랑 2001년부터 2008년까지 사귀었대.
아, 오래 사귀었네. 2008,
그리고 그 다음에 나얼이랑 한혜진은 2004년부터 2013년까지 사귀었어.
어,
그래가지고 그때 헤어졌을 때 헤어졌어 이미. 헤어졌는데 한혜진 아버님 돌아가신 거야.
맞아요. 예.
그러니까 나얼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이제 준 장인어른이잖아. 그러니까 준 장인어른이었는데 헤어진 상태였는데 헤어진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그 준 장인어른 장례식장에 간 거야.
그렇죠. 네, 네,
그걸 이경규가 물어봐 힐링캠프에서.
네,
전 남친이 왔던데.
네.
근데 그때는 이미 한혜진이 기성용이랑 결혼하기로 하고 그래서 좀 껄끄러운 질문을 물어봤어.
그렇죠. 네.
근데 내 한혜진 얘기한 게 나라도 갔을 것 같다.
음.
오래 사귀었고 뭐 이렇게 헤어진 지 얼마 안 됐어.
사실 그건 되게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내가 헤어진 상태인데, 그 헤어진 여친, 오래 좀 오래 사귀었던 헤어진 전 여친 또는 전 남친 그 부모님 장례식장에 가야 되는지 이거는 좀 많이 이렇게 고민이 될 것 같긴 해요, 솔직히 말하면.
그렇죠. 그러니까 어쨌든 한혜진이 나얼이랑 오래 사귄 걸 이게 전 국민이 다 알고 있는데 헤어진 지 얼마 안 돼서 기성용이랑 사귄다 그러니까 또 결혼한다 그러니까 의심을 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 우리 그 설경구 송민아처럼 그러니까 사실상 시점상 봤을 때 바람핀 거 아니냐, 무슨 뭐 외도한 거 아니냐, 환승이 아니라 바람핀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하는 거야.
네. 환승을 한 거 아니냐.
환승은 욕 먹을 필요 없지.
네, 네.
근데 이제 이게 환승과 바람이 이제 종이 한 장 차이인데 어쨌든 그런 게 있었어.
그렇죠. 네.
연예인이니까 그런 건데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한혜진이 힐링캠프에서 다 얘기, 그러니까 물어봤어 이경규가 대놓고 그 불편한 질문을.
겹치지 안 겹치는 차이지 뭐, 솔직히. 예. 네.
그러니까 그래서 클리어하게 자기가 말할 수 있대. 그러니까 나얼이랑 헤어지고 만났대 자기는.
나, 음, 맞아요.
한혜진이 그렇게 그건 맞는 것 같아. 그래서 그랬는데 그 김동률은 김소연이랑 7년 사귀었다 했잖아. 근데 2008년에 헤어졌어.
네.
그 직후에 낸 노래가 다시 시작해보자요.
아,
다시 시작해보자. 좀 이따 가사를 하나하나 짚어볼 텐데 다시 시작해보자를 냈고요.
네.
근데 물론 이건 있어. 김동률도 이제 말 그대로 제목 그대로야. 다시 시작해보자.
네.
헤어졌는데 질척거리는 거야. 미련 갖고.
네.
근데 그 미련을 주제로 노래를 엄청 많이 만들었어. 우리가 아는 노래들을. 볼까요? 다시 물론 이제 그 다시 시작해보자가 이제 명백히 김소연을 담은 김소연에 대한 그리움이야. 이건 부인할 수 없어.
네. 네.
누구도 인터뷰 때 물어보지 않지만 부인할 수가 없어. 말을 할 수가 없어.
그렇죠.
왜냐면 남이랑 결혼했으니까.
맞아요.
근데 이게 김동률 입장에서는 나는 김소연이랑 헤어져서 뿐만이 아니라 헤어지기 전에도 이런 노래 많이 냈어.
음,
사귀기 전에도. 예를 들어서 다시 사랑한다 말할까 아주 좋은 노래잖아.
아, 그렇지.
다시 사랑한 그잖아. 그게 2001년.
네.
그다음에 다시 시작해보자 2008년이지.
네. 네.
그다음에 리플레이 난 너를 사랑했어 이게 2011년.
네.
그다음에 그게 나 공유 나오는 거 있죠. 거기도 김소연 들어가.
아,
김소연 그 여러 가지 그 만화라든지 뭐 이런 게 있어.
네.
만화 좋아했대 김소연이.
음,
그게 나야가 2014년. 그 다음에 가장 최근에 낸 곡이 답장이라는 노래야. 답장. 이게 2018년.
음,
다 뭐냐면은 다 미련이야. 헤어지고 그 여자친구 못 잊어가지고 힘들어.
미련.
나 힘들어 지금. 너랑 헤어진 그때 그 상처 그대로야. 나한테 돌아와줘. 뭐 이런 거 있지. 안 좋게 말하면 질척. 좋게 말하면 한 여자만 사랑하는 이런 거.
음,
근데 김소연처럼 매력적인 여성이랑 7년 동안 나이 차이도 많이 나는데 사귀었으면은 쉽게 못 잊을 것 같아.
네.
<laughs> 나라도.
그렇죠.
그렇지.
그래서 그런 게 있고요. 그다음에 나얼은 한혜진이랑 2013년에 헤어졌다 했잖아. 근데 사실상 2012년부터 거의 헤어진 것 같아, 관계가.
네.
그러니까 2004년에 사귀어서 2012년에 헤어졌는데, 2013년에 헤어졌는데 2012년 9월에 무슨 노래 냈냐? 그 유명한 바람기억을 냈어.
아, 아, 그렇죠.
바람기억 가사 말하는 거 알겠지? 알지 알지. 예.
네.
그 다음 바람기억 그 다음에 2015년에 뭘 냈냐면은 같은 시간 속에 너란 노래가 있어.
아, 그렇죠.
비슷한 약간 사비의 그런 노래야. 물론 바람기억이 최고지만 같은 시간 속에 너 너무 좋아.
맞아요. 음,
가사부터, 그러니까 제목부터 너무 짱이잖아.
그렇죠.
같은 시간 속에 너야.
그러니까
과거 그러니까 7년 전에 너 그런 거잖아. 9년 전, 13년 전에 너.
맞아요.
가사 그 죽여요. 그 들어오면 아 진짜 한혜진 무너졌구나 이 생각이 들 정도야.
음,
근데 지금 이제 한혜진 딸도 있고 막 이러잖아.
아, 그렇지. 결혼해갖고 무슨 얘기.
그 다음에 그 2017년에 기억의 빈자리라고 있어.
음,
그것도 비슷해. 기억의 빈자리. 기억의 빈자리가 있대. 다 한번 노래를 지금 다시 들어보세요. 나얼은 2012년 바람기억, 2015년 같은 시간 속의 너, 2017년 기억의 빈자리, 그 다음에 작년 말에 성시경한테 준 곡이 있어요. 아픈 나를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이것도 비슷해. 그 다음에 어젠가 그제 냈던 노래가 있어. 성시경이랑 나얼이 듀엣으로 부른 노래인데 잠시라도 우리란 노래가 있어요.
야, 한번 들어봐야겠다.
그 노래 가사를 들으면서 내가 이 생각이 들었거든. 그 노래 가사 한번 보세요.
따끈따끈한 노래 아니야.
그거는 그냥 한혜진한테 난 그렇게 생각해. 물론 이제 보편적이지. 보편적인 이별 노래인데 이별하고 나서 힘든, 그러니까 우울하고 그리운 남자의 그런 심정을 표현한 노래야. 일반화된 노래야. 보편적인 노래 맞는데 난 자꾸 한혜진을 그리워하는 것 같아, 나얼이. 이제 한혜진 만약에 이혼하잖아?
네, 네.
황정음처럼? 다시 당할 것 같아, 내 생각이. 내 생각이야, 그냥. 이거 뭐 내 생각입니다. 예. 어쨌든 그래요. 그래서 그런 게 있는데 다음
이제 다음 없는데?
다 했, 네.
없어? 그래? 그래서 다시 시작해보자 내용 한번 볼게요. 가사 한번 읽어볼게. 헤어지자. 요란할 것도 없었지. 짧게 굿바이. 7년의 세월을 털고. 여기 대놓고 말해.
그렇죠.
7년의 세월을 털고. 그러니까 2001년부터 2008년 7년의 세월을 털고.
네. 음,
그러니까 요란할 것도 없이 그냥 짧게 굿바이하고 헤어졌대요.
음,
그러니까 그 말이 뭐냐, 왜 덤덤하게 헤어질 수 있었냐. 그 전부터 이미 약간 좀 식물관계였던 거지. 뭔지 알지? 연인 사이가 식물관계여가지고 약간 메말라가지고 이미 이별이 약간 예상되는.
네, 네,
다만 이별이라는 그 단어를 입으로 꺼내지 않고 그렇게 약간 좀 약간 메마른 상태에서 지내다가 담백하게 헤어지자고 헤어졌어.
네,
야, 뭐 처음에는 그냥 혼자 있는 게 좋겠지 해가지고 혼자 영화도 보고 둘이서 할 수 없는 것들 뭐 이런 거 하지.
네,
근데 이런 거 있잖아. 어떤 길가를 걸어가면서 왜 MP3 음악 들으면서 스마트폰 음악 들으면서 가는데, 이때 스마트폰 아니겠네.
네. MP3.
음악 들으면서 가는데 문득 너한테 들려주고 싶은 노래가 생각난 거야. 그래서 너한테 들려주고 싶어. 그리고 또 집에 들어갔는데 집이 텅 비어있잖아. 혼자 있으면 뭐 냉기 돌고 막 9월에 뭐 예를 들어 그 11월에 집에 혼자 들어가 봐.
공허하지. 예.
특히 거실이 있는 집.
네.
그러면 원룸이 괜찮아. 근데 거실에 있는 집 가잖아.
음,
뭔가 휑해. 근데 그 휑한 마음보다 누가 더 휑해? 자기 마음이 더 휑하다.
그렇지.
가사가 막 그래. 미치겠어.
실수하네, 진짜.
그래서 결론이 뭐냐. 다시 해보자. 다시 시작해보자. 봐봐. 나를 울고 웃게 했던 그런 날들이 많은데, 그러니까 실수하고 다치고 상처받고 그러더라도 그게 힘들더라도 다시 그렇게 해보자는 거야.
음.
차라리 다시 상처받자. 왜냐, 너랑 헤어져 있는 지금이 더 힘드니까. 그러니까 우리 사귀면서 싸우고 이게 얼마나 힘들어. 좀 피곤하거든.
아, 그렇죠.
여자 남녀가 혜민이가 연애해봤잖아. 그러면 이제 <laughs> 혜민이 예상되지.
음.
연애를 하면 남녀가 싸우면 힘들잖아.
힘들죠.
근데 그것보다 뭐가 더 힘들다? 헤어진 뒤에 내가 더 힘들다. 그래서 어차피 또 다시 만나면 또 반복할 거 아니야. 또 싸우고 뭐 똑같은 또 더 서로 다른 습관 때문에 또 뭐 이렇게 투닥투닥대고 같은 반복이어도 나아질 게 없어도 그냥 다시 해보자는 거야.
그렇죠. 맞아요.
이게 김소연한테 다시 해보자는 말을 하는 거야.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다시 시작해보자 말고 다시 사랑한다 말할까? 다시가 많아. 그래서 다시 다시.
다시 미래이지 이게 바로.
봐봐, 리플레이 뭐야? Re가 뭐야?
다시 그렇죠.
다시잖아. 그게 나야 뭐야? 다시 시작해보고 싶은 사람이 나라고. <laughs> 그게 나야.
그렇지.
답장이 뭐야?
응?
답장이 안 온다고.
그렇지.
답장. 다 들어보세요. 가사가 다야.
사실 그 미련의 정도 자체는 발라드의 기본이기도 하고 뭐 남자라면 또 사실 솔직히 말해서 그래요.
발라드 기본이야 일단.
뭐 진짜 윤종신의 존니처럼 어?
맞아요.
막 그렇게 쿨한 남자가 이별 앞에서 쿨한 남자가 얼마나 있을까 그런 생각 들고 사실.
맞아. 그러니까 맞아. 이별이랑 그리움, 미련은 발라드의 정통적인 정서인데 김동률이 또 약간 와닿는 이유가 실제로 그 연애 스토리를 대중들이 좀 아니까 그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윤종신의 존니처럼 직접적으로 이렇게 말하진 않아.
예, 맞아요. 그렇죠.
김동률은 항상 좀 보편화된 단어로 쓰거든.
맞아요.
감정으로. 그런 게 있고, 그다음에 최근에 마지막으로 이제 그 나얼이랑 성시경이 잠시라도 우리 됐다 했잖아. 그 가사를 봐볼게. 가까스레 잠이 들다가 애쓰던 잠이 떠났고 아직 타는 별, 과거의 빛은 흐르고 몇 번의 사막을 거쳐 몇 번의 우기를 거쳐.
음,
가사에 우기란 말이다. 우기.
그렇지.
우기가 뭐야?
비 오는
비가 오는 시기.
우기는 게 아니야. 우기, 우기.
그렇지. 비가 오는 기간이지.
근데 가사에다가 비 오는 말은 비 온다 이런 말 많이 쓰는데 우기란 말 쓰는 거 봤어?
그렇죠. 안 있죠.
봐.
없죠.
몇 번의 사막을 거쳐 우기를 거쳐 고요를 거쳐 추억이 된 기억들 이렇게 해놨는데 잘 봐.
음,
혜민아, 네가 한번 상상을 해봐. 연애 안 해봤어도 헤어졌어. 봐봐. 근데 한번 헤어지면 있잖아. 막 다크서클 눈에 내려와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오래 사귄 어떤 이 친구가 있어. 연애를 한 5년 했어. 근데 헤어졌어. 근데 그 친구를 매일 도서관에서 만나. 근데 다크서클 지금 혜민이처럼 내려가 있겠지.
그지? 그지, 그잖아. 약간 막 진짜 영혼이 빠진 것 같고 막 이러잖아. 어, 우리 효민아 안녕 이럴 거 아니야. 그거를 뭐라 그랬어? 사막이라고 표현한 거야.
음.
근데 그 다음에 문득 뭐 한 달 동안 그렇게 힘들었어. 한 달 뒤에 근데 이별이 좀 아문 것 같아.
네.
이별의 상처가. 그게 아니야.
네.
계속 울어 막.
네.
다짜고짜 도서관에서 공부하다가 음악 듣다가 화장실 가서 울고 오고.
갑자기 생각나서. 그렇지.
그게 뭐야? 몇 번의 우기야.
음.
우기를 거쳐. 그 다음에 뭐야? 이제 봐봐. 사막 우기 거쳐서 그 다음에 있잖아.
고요.
한 달 또 지났어요.
네.
헤어진 지 3개월 됐어.
네.
근데 뭔가 좀 영혼이 막 빠진 것 같진 않은데 약간 좀 조용해. 약간 그러니까 텐션이 좀 높은 사람이었는데 나처럼 좀 동무가 안녕, 혜민아 안녕 막 이러는 거야.
나였지, 많이.
약간 좀 고요해. 그러니까 그게 사막, 우기, 고요야. 근데 원래 이제 이 사람이 원래 이런 사람이었어. 혜민아 안녕 이 정도야. 이런 사람인데 혜민아 어제 어땠어?
네.
괜히 조용한 사람이 돼버린 거야. 몇 번의 고요를 거쳐 이별에.
음.
나얼이 직접 이거를 이런 거.
좋게 말하면 겁나 차분해지는 거고, 나쁘게 말하면 우울해지는 거지, 조금.
그치 그치. 그게 이제 뭐냐면 상처 피 받은 거야. 봐봐.
우울 무드가 된 거지, 약간. 예.
그래서 봐봐. 여기 그다음에 뭐냐면 이게 사비 들어가기 직전에 verse인데 떠나간 모든 것은 시간 따라 갔을 뿐 우리를 울리려고 떠나간 건 아니야. 너도 같을 거야. 그냥 뭐냐면은 난 이게 이 가사가 너무 와닿았어. 그러니까 한혜진이랑 나얼이 사귀었잖아. 우리가 서로 엄청 크게 싸워서 헤어진 게 아니라 우리를 울리려고 싸운 게 아니라 그냥 오래돼서 조금 권태기가 오고 누구나 겪는 이별을 겪었다.
그렇지.
우리가 안 맞아서 헤어진 게 아니다. 뭐 이런 거야. 그냥 봐봐.
권태기.
여기 뭐라 그걸 뭐라 표현하냐면 시간 따라 갔을 뿐 그랬잖아.
그렇지.
떠나간 모든 것은 시간 따라 갔을 뿐 우리를 울리려 떠나간 건 아니야. 이 가사도 참 기가 막힌 것 같아.
네.
그러니까 우리가 힘들려고 막 그렇게 막 안 좋게 헤어진 게 아니라 9년 사귀었으니까 자연스럽게 소원해지고 막 이런 거 있잖아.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사비가 나와. 사비가 나오는데 성시경이 부르는데 10년쯤 흘러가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
음.
만나지긴 할까? 어떻게 서로를 기억해줄까 이거야. 봐봐. 10년쯤 흘러가면 그랬잖아.
네.
근데 아까 내가 한혜진이랑 나얼이 언제 헤어졌다 했지?
14년.
그렇지.
네.
올해가 언제지?
원래 24년 9년인데, 곧 있으면 이제 10년이네, 진짜.
10년쯤이지. 그렇지.
이제, 왜냐면 2014년 얼마 안 남았어.
봐봐. 10년쯤 흘러가면 우리 어떻게 될까?
그러니까요.
무슨 <laughs> 진짜.
아, 저는 근데 이게 참, 벌써 2014년이 이제 10년 다 되구나. 아이씨.
근데 그러니까 뭔가 좀 이게 그새 10년이 지나가 버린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미친 듯이 오랫동안 사랑했던 그 한혜진이랑 헤어진 지가 10년이 돼버린 거야.
맞아요.
물론 이제 끼워 맞추기일 수도 있어. 내 끼워 맞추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나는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15년쯤이라 할 수도 있고 뭐 아니면 5년쯤이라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연도를 안 쓸 수도 있잖아.
그렇죠. 맞아요.
근데 왜 굳이 7년, 7년 왜 굳이 7년, 10년 이런 거 왜 쓰냐고.
그러니까 몇 년 이럴 수도 있고. 음, 맞아요.
물론 이제 이승환의 뭐 천일 동안 이거는 그냥 상징적인 거잖아.
그 천일 동안.
그 다음에 박완규 뭐지 천년이 지나 뭐지 천년의 사랑 이거는 상징적인 의미잖아.
그렇죠. 천년의 사랑.
천일 천년 뭐 이런 거.
그렇죠. 네.
천일은 그렇게 안 길잖아. 3년인데.
그렇죠.
어쨌든 이 10년이라는 그 기간의 단위를 쓴 것도 그렇고 이 가사들이 너무 기가 막힌 거야. 내가 봤을 때. 다음 볼게요.
이제 성시경이 사비 첫 부분을 부르고 그 다음에 나얼이 좀 부릅니다. 되게 절제하면서 불러요.
네.
막 그 R&B의 달인이라서 막 개지르고 막 이런 거 아니야.
네.
기존에 무슨 뭐 바람기억, 시간 속에 같은 시간 속에 넌 개지르잖아. 이건 안 질러.
그렇죠. 음.
되게 절제하면서 반가성으로 불러.
어.
근데 뭐라 하냐면은 그걸로 충분해. 그걸로 충분해. 서로 다른 그곳에서 잠시라도 우리 따뜻한 시간을 갖는다면 이렇게 나와. 난 이게 와닿았어. 잠시라도 우리 잠깐만 차 한잔 했을 수 있을까? 이게 와닿는 거야.
아.
그러니까 우리가 10년이 지났지만 너 남편도 있고 딸도 있지만 <laughs> 커피 한 잔 안 될까?
그렇죠.
난 이게 느껴진 거야. 나는 그래.
그러니까.
근데 이게 이거 좀 약간 이게 노매인데 원래 갖는다면이라 돼 있잖아요. 갖는다면이 지읒 받침으로 했어요.
네.
갖는다면 문법적으로 틀린 말이에요.
네.
왜냐면 우리가 야 갖다 할 때 가진다를 줄임말이 갖다예요.
그렇죠. 맞아요.
가진다.
네.
그래서 갖는다는 말이 안 돼요. 가지는다예요. 그러면 말이 안 되잖아.
그렇죠. 예.
그래서 시간을 이렇게 이렇게 하지. 그러면 따뜻한 시간을 가진다면 이렇게 하거나 따뜻한 시간을 보낼 수 있다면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갖는다면이라 그랬어.
가진다면. 아. 네. 역시.
그러니까 구체적으로는 맞더라고, 발음상으로. 근데 이제 문법적으로는 약간 좀 깨알같이 조직해주고.
네. 음.
근데 이제 똑같은 가사를 이제 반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성시경의 이제 사비, 그러니까 2절 성시경 사비 파트가 좀 다르긴 한데 그때의 터트릴 웃음을 지금 줄 수 있잖아. 그랬어.
네.
봐봐. 10년째 흘렀다고 그렇게 생각해봐. 그때의 터트릴 웃음. 그러니까 과거나 또는 미래의 터트릴 웃음 지금 만나서 나랑 웃을 수도 있는 거라고.
그렇죠.
우리가 이제 헤어진 지 오래됐고 니는 짝이 있고 딸도 있지만 다시 만나서 웃을 수도 있잖아.
네.
그 말이야. 잠깐 만나면은 어색하지 않고 웃을 수도 있다고. 우리 추억이 있으니까. 근데 만나면 안 되겠지. 아무리 미국이어도.
모르겠으니까 모르겠 미국은 그냥 이혼한 이제 막 와이프든 그냥 남편이랑 이제 뭐 친구처럼 지낸다고도 하는데 아직 한국 정서상 그건 좀 힘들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아니 나는 그 2012라는 영화 알아요? 재난 영화?
어.
미국 그 영화인데 그 존나 그 남자 주인공이 이제 이혼을 했어요. 이혼하는데 그 남자가 이제 그 와이프 보러 가면 그 와이프의 현재 남친하고 같이 보는 거야. 그래가지고 막 아, 자식한테 저 아저씨가 잘해주니 막 이런 것도 물어보고 막 어,
나는 이게 이런 부분도 바람직할 수 있다고 생각해.
어, 그렇지.
근데 대한민국 미국이 아니야. 그리고 그쪽은 딸이 있고 그다음에 연예인이고 다 알려졌어.
네,
전남친 예를 들어서 나얼이랑 한혜진이 투썸 플레이스에서 차 한 잔 마시고 있는 게 뭐 예를 들어서 찍혀가지고 인스타에 올라와.
그렇지.
그럼 난리 나는 거야. 욕 얻어먹고 기사 막 200개 1000개 막 나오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비현실적이지만은 그러니까 비현실적으로 일어날 수 없는 일이지만 그걸 그리워하는 게 뭐야? 발라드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발라드 가수 이 사람들은 대한민국 대가수야, 일단 둘 다.
그렇지.
아, 김동률이나 한혜진 대가수잖아.
대가 완전 대가수지.
그레이트 싱어잖아, 진짜.
맞아요.
그레이트 박처럼.
그렇지.
그래서 그래도 안 될 거 알지만은 우리 10년 지났으니까 잠깐 따뜻한 데서 따뜻한 시간 보내면 안 될까?
아, 그냥 커피만 마시자고 일단.
차 한잔 마시면서 그때 웃을 수도 있잖아.
그렇지.
이거거든.
그.
노래를 꼭 들어봐. 지금 들어봐. 알았지?
아, 딱 지금이 어떻게 보면 딱 발라드 듣기 좋은 계절 아니에요.
들어봐. 효민아, 버스 가면서 들어봐. 나 방금 말한 거 있지?
예. 감성 터진다 이제 그때 이제 버스 타고 들어.
특히 나얼 성시경 잠시라도 우리는 사실 이것 때문에 이걸 하게 된 거야. 이 유튜브 하게 된 건데 김동률도 뭐 더 들어보고 내 나얼 성시경 잠시라도 우리 이거 신곡이니까 꼭 들어보세요.
네. 네, 맞아요.
이 가사가 나는 아무리 봐도 한혜진이 못 잊은 것 같다, 내 생각이야.
감성 터지겠다 진짜 와.
어쨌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